안녕하세요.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입니다. 오늘은 무쏘 이브이의 신차 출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국내 최초의 전기 픽업 트럭이 출시가 됐습니다. 뭐 사실 전기 픽업 트럭은 미국 시장에서만 지금 본격적으로 좀 판매가 되고 있지, 뭐 해외 시장에서는 전기 픽업 트럭 볼 수도 없고 국내에서는 물론이었죠. 하지만 케이지엠의 무쏘 이브이가 출시가 되면서 국내 시장에 전기 픽업 트럭이 본격적으로 보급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거기다 이번 신차 발표에서는 기아 타스만과 본격적인 비교를 통해서 국내 시장에서 이 픽업 트럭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지고 두 차량의 대결 구도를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. 벌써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좀 공개가 됐더라고요. 일단 전면부 디자인을 보면은 기존에 출시됐던 케이지엠의 전기차들과 뭐 유사한 디자인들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이 그릴 위쪽으로 보여지는 이 도트 표시 형태의 주간주행 등이 가-, 함께 가져가고 있는 뭐 패밀리 룩처럼도 보이기도 하는 그런 특징이기도 하겠고요. 그리고 타이어는 십칠 인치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. 금호타이어 크루젠 이브이 전용 타이어가 탑재가 되고 있는데 십칠 인치입니다. 휠하우스가 상당히 좀 공간이 여유가 있죠. 뭐 이 부분을 확실히 다 채우고 싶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뭐 무거운 물건을 싣고 또는 험로를 주행하는 경우에 이 바퀴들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. 그래도 도심 주행이 많은 분이라면 조금 더 큰 타이어로 넉넉한 휠하우스 주변을 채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측면으로 오게 되면은 이제 픽업 트럭 다운 이 레이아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 미국의 픽업 트럭들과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 열 공간을 상당히 중시했다는 점인데요. 이런 점들은 이제 플랫폼에서도 차이가 나죠. 일반적인 픽업 트럭이 이 frame body를 사용하는 반면에 무쏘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모노코크 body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더 승용 감각에 비슷한 이제 이 열의 일 열과 이 열의 승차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텐데요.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어, 지금 케이지엠이 내세우는 이 전기 픽업 트럭, 그리고 기존에 내세웠던 렉스턴 스포츠가 좀 보여줬던 픽업 트럭으로서의 강점, 이런 게 되겠죠. 국내 출시됐던 다른 미국산 픽업 트럭과도 차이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승차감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시승이 더 기대가 됩니다. 자, 측면에 보면은 굉장히 눈에 띄는 이 엠블럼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 부분인데요. 이제 무쏘라는 이름이 부활이 되면서 이 무쏘, 코뿔소의 얼굴을 형상화한 로고가 옆에 있는 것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제 무쏘가 출시가 됐습니다. 저희 집에서도 두 번째 차였던 것 같아요. 두 번째 차가 무쏘였는데 온 가족이 정말 한동안 정말 잘 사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무쏘가 그 무쏘의 이름을 다시 부활시킨 것도 정말 의미가 큰 것 같고요. 그리고 적재 공간으로 가기 전에 이 부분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. 흡사 멀리서 보면은 기능적인 부분보다 뭔가 디자인 요소처럼도 보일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됐는데, 이런 부분도 잡고 그리고 타이어를 밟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위쪽에 짐을 올리는데 적극적으로 좀 활용할 수가 있겠죠. 이런 부분을 잡고 지지하고 올라가서 짐을 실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후면으로 오게 되면은 픽업 트럭만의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, 상당히 적재 공간도 다양한 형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지금 일단 이 모델은 커버가 있는 형태인데요. 근데 이렇게 슬라이딩 형태의 커버를 닫아서 뭐 물건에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도 있겠고, 최대 적재량은 오백 킬로그램입니다. 뭐 픽업 트럭으로서의 활용도는 괜찮을 것 같고요. 뭐 렉스턴 스포츠와 비교해도 뭐 널, 적지 않은 공간이기도 하죠. 그리고 안에 이제 짐을 올릴 때도 이 발판을 통해서 좀 더 편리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 부분들도 세심하게 챙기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화이트 컬러의 무쏘 이브이 보고 있는데요. 이 차량의 차이점은 이 뒤쪽으로 가면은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. 위쪽에 적재 공간을 하드탑으로 닫은 형태인데요. 물론 이제 소비자분들이 옵션으로 선택해서 일반적인 적재함과는 다르게 활용할 수도 있겠죠. 아무래도 국내는 뭐 다양한 날씨 때문에 이렇게 위쪽에 탑을 장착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요. 위쪽에 탑이 있는 걸 보니까 확실히 과거의 무쏘의 모습도 좀 떠오르기도 합니다. 뒤쪽에 리어 램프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오프로드 차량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형태인 것도 같아요. 그리고 아래쪽에 리, 리어 범퍼도 상당히 단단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위아래 덮개를 열게 되면은 적재, 총 적재량 오백 킬로그램의 넉넉한 이 적재 공간을 볼 수가 있겠고요. 뭐 위쪽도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적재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플로어 바닥이, 어, 사실 이 기-, 기존에 출시됐던 미국산 픽업 트럭들을 보면 이 바닥에 미끄럼 방지라든지 오염 방지 처리를 위한 굉장히 독특한 거칠거칠한 부분에 이 소재들이 사용이 됐었는데, 그거에 비해서는 뭐 내구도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 것 같은 소재입니다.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픽업 트럭을 운영하는 데는 뭐 충분한 강도라든지 내구성을 보여주겠죠. 그리고 앞쪽에 도어 같은 경우에도 이 컵을 놓는 부분이라든지 물건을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이런 특징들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픽업 트럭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기능적인 부분이기도 하죠. 자, 한쪽에는 완전히 블랙 컬러로 되어 있는 이 무쏘 이브이도 볼 수가 있는데요. 특히 휠도 이제 완전히 검게 되어 있는 블랙 에디션 모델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 차량에 조금 더 눈길이 많이 가더라고요. 물론 먼지를 잔뜩 묻힌 모습이 더 두드러질 수는 있겠지만 이 도심에서 이 블랙 에디션 모델이 주행한다면 굉장히 눈길을 많이 끌 것 같고요. 또 다른 형태의 적재함 한번 보여드리면 이 옵션을 통해, 옵션 구성을 통해서 이렇게 칸막이로 적재함 공간을 또 구분할 수 있는, 부-, 분리할 수 있는 부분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본격적으로 뭐 야외 활동을 위한 파츠들이 더해진 무쏘 이브이 전시 차량도 볼 수가 있는데, 저 뒤쪽에는 지금, 지금 이 보닛 위쪽에 이 조명이 설치된 부분 보이시나요? 이런 것들도 모두 다 온라인 샵에서 다 구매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통 이제 뭐 끈을 거치할 수 있는 고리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것들을 완전히 제거하고 이렇게 조명을 위한, 그리고 역시나 뭐 고리 같은 거 고정할 수 있는 이런 파츠들로 되어 있고, 휠 역시 오프로드에 정말 적합해 보이는 이러한 휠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. 이쪽에는 텐트도 설치되어 있고, 자, 측면으로 와보면 이쪽에는 이제 적재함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에 이런 형태로 된 게이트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뭐 짐을 뺄 때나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이렇게 조명 거는 용도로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. 이 안쪽에는 다양한 옵션을 통해서 지금 디스플레이도 마련되어 있고, 한쪽에는 요 개수대거든요. 개수대도 있고, 이 아래쪽에는 아이스박스도 이렇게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야외 활동에서 뭐 차박 같은 것에서도 활용하기 좋은 형태인 것 같아요. 와, 저쪽에는 전자레인지도 <laughs> 마련되어 있네요. 뭐 전력 사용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갖출 수가 있었던 거고, 이 아랫부분에 뭐 개수대를 위한 물이라든지, 아, 저쪽 위쪽에는 인덕션도 있고요. 전원장치들도 충분히 갖춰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제 무쏘 이브이의 실내 공간인데요. 일단 픽업트럭 답지 않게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. 거기다가 승용 감각이 상당히 좀 강한 편이고요. 픽업트럭이지만 오프로드 감성이 뭐 묻어나는 실내는 아닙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승용차 같은 세단 같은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, 특히나 이번에 인터페이스의 유아이가 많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계기판의 유아이 형태도 기존과는 다른 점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좀 더 깔끔한 형태의 시인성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스티어링 휠도 각진 형태로 위아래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사실 뭐 렉스턴 스포츠와 눈에 띄게 차이점을 느끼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, 사실 뭐 생각해보면 굳이 뭐 구분할 필요도 없었겠죠. 기존의 케이지엠의 차량들에서 봤던 익숙한 디자인이 실내에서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특히나 저는 이 이 열 공간이 정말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승용차의 이 열 공간과 굉장히 유사한 느낌입니다. 특히나 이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. 지금이 일반적인 상태이고요. 자, 삼십이 도의 reclining을 적용한 상태인데, 이 등받이의 기울기만 기우는 것뿐만 아니라 이 시트 앞쪽이 앞으로 조금 나오면서 더 편안한 이 시트 포지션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다른 픽업들이 갖지 못하는 장점이 되는 것 같고요. 굳이 아래쪽에 뭐 짐을 놓는 공간을 놓지 않고 이렇게 승용 감각의 편안한 이 열 시트를 구성한 것도 이 무쏘 이브이가 갖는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머리 공간도 당연히 여유가 있고요. 키가 백칠십인 저한테도 지금 앉았을 때 뭐 주먹이 두 개 이상 들어가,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굉장히 넉넉한 이 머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무쏘 이브이 만나봤습니다. 무쏘 이브이의 강점이라면 곧 출시될 기아 타스만과의 경쟁 구도에서도 상당히 좀 우위에 있다는 점일 텐데요. 일단 전기 powertrain을 탑재했다는 점, 거기다가 유지비도 저렴합니다. 거기다 판매가 역시 상당히 좋은 가격이 책정이 되면서 기아 타스만과 비교, 비교해서도 오히려 더 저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이 이제 전기차 보조금이 더해지고 각 지자체 보조금 같은 것들이 더해지면서 오히려 가격 경쟁력에서 소폭이지만 우위를 가져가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거기다 타스만은 아직은 뭐 전기 powertrain에 탑재하지 않은 모델만 출시가 되고 가솔린 모델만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이 먼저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 있어서도 전기 픽업 트럭에 대한 소비자분들의 관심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초기 토크가 강력한 이 무쏘 이브이가 오히려 초, 초기 가속이라든지 동력 성능에 있어서는 좀 더 만족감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물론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무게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적재함에 많은 무게를 싣고 주행하는 경우에는 이 전비가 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, 그런 것들은 아마 시승을 통해서 조금 해결해 보기로 하고요. 시승을 통해서 한번 좀 답을 한번 얻어보기로 하고요. 오늘 신차 발표 현장에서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바로 속도를 강조한 부분이었습니다. 케이지엠의 인프라라든지 뭐 생산 능력이 다른 경쟁사에 비해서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 우리는 속도만큼은 자신이 있다. 속도를 통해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좋은 제품을 선보이겠다라는 곽태선 회장의 발표가 있기도 했는데요. 확실히 현장에서 보니까 이 좋은 제품을 가지고 앞으로 좀 많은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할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. 저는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